자, 우리 Day 9 대표 유형 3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1번. 요거는 그냥 우리 법조문 그대로네요. 과실범 처벌 규정. 정상의 주의 의무, 조심해야 될 주의 의무가 있었고 네가 이 주의 의무를 달았더라면 어떤 사고 발생에 대해서 회피가 가능했을 텐데 회피하지 못했을 경우에 처벌하는 게 과실범 처벌 규정이니까 맞는 질문이 되겠고, 그 밑에 2번 봅시다. 자, 우리 결과적 가중범의 경우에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죠? 고의의 기본 범죄에 과실로 중한 결과가 발생했을 때 성립하는 게 결과적 가중범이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고의의 기본 범죄가 미수에 그쳤다. 강간은 미수에 그쳤는데 피해자가 다친 과실의 결과는 발생을 했다. 과실의 결과는 발생을 했을 경우에 이 결과적 가중범은 고의범이 미수니까 미수다. 중한 결과가 발생했으니까 기수다. 우리 판례 이런 경우에 전체 결과적 가중범이 기수가 된다고 보고 있죠. 따라서 강간이 미수에 그쳤더라도 상해를 입혔으면 특수강간 치상죄가 성립을 하는 것이고, 특수강간죄를 범했는데 상해 고의를 가지고 상해를 입히려다가 상해가 미수에 그쳤다라고 하는 것은 중한 결과 상해가 발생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상해가 발생했다는 얘기고, 그리고 이거는 결과적 가중범이랑 상관이 없는 거죠. 그냥 결합범의 문제인 거니까 특수강간 상해 결과가 발생하지 않았으니까 상해죄 미수범으로 처벌하면 된다. 근데 이 앞문장이 요거와 관련된 내용이고 뒷문은 그냥 결합범, 고의로 범죄를 했으나 미수에 그칠 경우에 특수강간 상해 미수범으로 처벌된다 보시면 되고요. 3번 결과적 가중범의 기본범죄는 고의범으로 한정이 된다. 미수범까지는 포함이 되는데 고의범으로 한정이 되는 것이고 과실범은 허용되지 않는다. 자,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 자, 여러분 4번 뭡니까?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 개념이 뭡니까? 원래 결과적 가중범은 고의의 기본범죄 과실로 중한 결과가 발생을 하는 건데 고의의 기본범죄에 고의로 중한 결과가 발생을 시킨 경우에 고의 과실보다 형이 오히려 경할 때, 고의 과실보단 고의가 나쁜 놈인데 오히려 고의 과실보다 형이 낮을 때 불가피하게 고의 고의범의 경우에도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을 인정하는 게 부진정한 의미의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이고, 그러면 그 경우에 고의 플러스 고의범인데도 불구하고 부진정한 의미의 결과적 가중범이 성립을 하는 건데, 결국 여러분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은 고의의 기본범죄에 치사 이런 식으로 과실범으로 범죄가 붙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이 고의범이 사라져버린다. 그러면은 이 고의범과 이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을 경합범을 인정할 것이냐 아니면 요것만 인정을 할 것이냐라고 했을 때 기본적으로 뭘 한다? 형을 비교를 해서 이 고의범을 더 중하게 처벌하는 규정이 있으면 상상적 경합, 없으면 그냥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만 법 특별 관계로 처리해서 법적 경합으로 요것만 성립한다. 맞는 지문이 되겠네요.